여러분들이 하는 사업 자체도 일하는 것도 어렵지만 앞으로 닥칠 10년, 15년 후의 미래, 나의 삶 자체, 라이프스타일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예측한다는 게 가능한가? 즉 불확실성이라는 거예요.
디마인드 프로그램은 디캠프에서 창업가와 스타트업 구성원들을 위해 분당서울대병원과 협력해서 기획한 마인드케어 프로그램인데요. 특강도 있고 창업자들 meetup도 있고 1대1 상담, 다양한 워크숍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창업가분들이랑 스타트업 구성원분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만들어보자라고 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적당한 정도의 긴장과 불안은 좋지만 너무 올라가면 도리어 머리가 서버려요. 어느 선을 넘어가서 내가 되게 피곤하고 나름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도리어 머리가 안 돌아가. 그럼 내가 이제부터 여기서 거꾸로 진 거야. 내 멘탈 세트에서, 내가 가는 capa에서는. 그럼 그때는 일로 쉬어야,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근데 여기 계속 머물러 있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나에 대한 자책을 하게 돼요. 내가 요거밖에 안 되나? 그러니까 내 문제가 돼. 수치심이 생긴다고 얘기해요. 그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90점 이상이 된 다음부터 90점, 90점, 92점끼리 좀 운 같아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적 변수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러니까 열심히 한 그 다음에 한 끗 차이는 이제 운이라고 바라봐야 되는데 그걸 노력의 차이, 내가 노력을 덜해서 생각하지 말자고요. 그럼 내가 지쳐버려. 빠른 decision making이 필요하거나 어차피 잘 모르겠을 때는 여러분들의 직관을 믿어라. 이미 우린 많이 알고 있어요. 그 느낌이 맞아요. 그 스트레스를 받는 게 왜냐하면 더 많은 정보를 얻어야 되고 더 분석해봐야 될 거고 남에게 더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답은 있어요. 근데 내가 나에 대한 직관을 믿는 용기가 없기 때문에 시간을 보내고 있거나 자꾸 정보만 찾고 있을 때가 더 많을 가능성이 더 많다. 바이올린을 연주 끝나면 다 풀어요. 튜닝하기 귀찮으니까 뒀다가 내일 또 쓰고 싶잖아요. 근데 바이올리니스트들이 다 풀어놓고 다음날 열심히 또 30분 걸려서 튜닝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대로 두면 또 살짝 늘어나. 그럼 또 땡겨. 그럼 튜닝은 금방 하겠지만 줄이 나가겠죠. 텐션은 어떻게 하면 유지할까요? 라는 부분에서는 당신은 그러다 죽어요예요. capa를 어떻게 늘릴까? 늘리는 거 한계는 있어요. 더 늘릴까요가 아니라 내가 지금 안고 가는 거 몇 개를 비울 때가 필요하다. 나름 컵이 있는데 다 안고 가고 있는 얼음들이 있으면 물을 조금만 넣어도 금방 넘치겠죠. 얼음 몇 개 빼야 돼요.
과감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끝까지 가보는 거. 근데 그랬을 때 속상해하는 게 아니라 뭐 돌파해야지가 아니라 아, 여기까지네 하고 그 다음에는 그 공간을 어떻게 내가 잘 활용할까에 대한 전략으로 바꿔보는 거. 그게 우리가 나를 망가뜨리지 않고 오랫동안 나를 잘 쓸 수 있는 현명한 전략이라는 생각을 합니다.